예를 들어서 자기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지 않습니까? 자기가 자기를 못 보지 않습니까? 거울이 있기 때문에 자기 얼굴을 인식을 하는 것이죠. 아, 내가 이렇게 생겼구나. 그런데 거울은 뭡니까? 대상이죠. 그러니까 거울을 통해서밖에 자기 얼굴을 파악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와 유사하다는 거죠. 우리 본성품은 인식이 안 된다. 식별이 안 된다. 그런데 대상으로밖에 확인이, 그래서 번뇌적 벌이라고 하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거울을 통해서 자기 얼굴을 비춰보면 자기 얼굴이 보이는 거고, 지나가면 이제 없지 않습니까? 내가 없으니까 세상이 없는 거죠. 세상이 없으면 내가 없는 거고, 항상 깨어나면은 나와 동시에 세상이 드러나는 것이니까. 그래서 이 거울 앞으로 사물이 지나가면 물건이 지나가면 있는 그대로 비추는 것이 거울이니까. 그래서 번뇌 즉 벌이다. 즉 대상, 경계, 그것이 거울이고, 내 본성품은 나고, 나는 나를 볼 수가 없고, 내가 나를 볼 수가 없으니 바로 경계를 통해서 드러나는 나의 본성품을 확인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요. 이것이 바로 중앙 오십 토다.